미즈 가마 패총 오키나와 영국 문서관. 오키나와는 일본 본토와는 확연히 다른 역사적 흐름을 걸어온 지역이다. 이곳의 선사시대 구분은 일본 본토의 조몬문, 야요이생 시대와는 달리 토기 등장 이전의 후기 구석기 시대와 이후의 패총시대, 패총시대로 나뉜다. 약 칠천 년 전부터 십이 세기까지 이어진 패총시대는 오키나와의 독자적 사회와 문화를 형성한 중요한 시기였다. 패총시대는 크게 두 시기로 구분된다. 전기는 일본 본토의 조몬시대에 대응하며 후기는 야요이와 헤이안 시대에 해당한다. 일본 본토가 이미 농경사회로 전환하던 시기에 오키나와는 오랜 기간 수렵, 채집 중심의 생활을 유지했다. 이는 오키나와가 따뜻하고 자원이 풍부한 환경 덕분에 급격한 변화가 필요하지 않았기 때문으로 풀이된다. 패총시대의 사람들은 해안가 동굴이나 바위 그늘에 거주하며 약 열 명 내외의 소규모 집단으로 생활했다. 식량은 조개, 어류, 멧돼지, 산열매 등 자연에서 얻었으며 공동사냥과 어로 활동을 통해 획득한 자원은 평등하게 분배된 것으로 보인다. 초기에는 채집과 사냥이 주축이었으나 후기에는 해안 사구의 취락이 형성되며 교역과 어업이 중심이 되었다. 특히 약이 칠백 년 전 발견된 밭 유적은 기존에 알려진 구스크 시대보다 훨씬 이른 농경의 시작을 보여준다. 농경은 취락 확장과 공동노동을 촉진시켰고 이를 통해 사회적 조직력이 강화되었다. 이 시기의 유물로는 토기, 석기, 골각기, 조개, 장신구 등이 있다. 약 칠천 년 전에는 조몬식 토기와 유사한 양식이 나타났고 사천 년 전부터는 오키나와 고유의 이야시키식, 오기도시키식 토기가 등장했다. 약 오백 년 전에는 움집 형태의 취락도 확인된다. 농경사회로 이행하면서 공동체를 이끄는 지도자 카시라, 가시라가 출현했고 풍요를 기원하는 제사 의례를 주관하며 권위를 쌓았다. 패총시대는 일본 본토 및 동아시아와의 활발한 교류를 보여준다. 초기에 규슈 조몬 문화와 유사한 양상을 보이다가 점차 독자적인 오키나와 조몬 문화가 형성되었다. 약 삼오백 년 전부터는 규슈와의 교역이 본격화되며 조개 팔찌 재료가 수출되고 야요이 토기가 유입되었다. 이러한 교역망은 조개의 길, 가이노미지, 이라 불리며 멀리 홋카이도까지 이어졌다. 패총시대 후반에는 중국과의 교류도 활발해져 철기와 화폐가 주요 교역품이 되었다. 아마미 지역에서는 화폐와 조개 세공품이 함께 출토되어 당시 국제적 상업활동을 뒷받침한다.
류큐 열도 내부에서도 차이가 있었다. 아마미, 오키나와 제도는 규슈와 연계된 문화를 발전시킨 반면 미야코, 야에야마 제도로 구성된 사키시마 제도는 대만, 필리핀 등 남방 문화와 연결되었다. 사키시마 지역에서는 동남아 기원의 석기와 조개 도끼가 발견되는 등 해양 교류의 흔적이 뚜렷하다. 약 팔백 년 전부터는 오키나와 본토와 문화적 동질성이 강화되었다. 십이 세기 무렵 오키나와는 수렵, 채집 중심의 패총 시대를 마감하고 농경사회로 진입했다. 이 과정에서 각 지역의 지도자 아지, 안사가 나타나며 그들은 성체 구스크, 그으그를 축조해 세력을 확장했다. 이는 후일 류큐왕국으로 이어지는 역사적 토대가 되었다. 오키나와의 패총 시대는 약 칠천 년 동안 독자적인 생활 양식과 문화를 유지한 시기다. 풍부한 자연 환경을 기반으로 수렵, 채집 중심의 사회가 장기간 지속되었으며 교역을 통한 국제적 연결망까지 형성했다. 이 시기는 일본 본토와는 다른 문화 발전 경로를 보여주며 류큐왕국 성립의 기틀이 되었다. 오키나와 선사 연구는 동아시아 해양 문명사 이해에도 중요한 기여를 할 것이다. 패총시대는 단순한 선사 문화가 아니라 오키나와가 독자적 정체성을 구축한 중요한 역사 단계였다. 해양교역 지역별 문화 다양성 사회 조직의 변화를 통해 류큐왕국의 뿌리를 마련했으며 이는 동아시아 해양 네트워크 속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했다.